자, 11월 3일 시장 조금씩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전날에 일단은 제롬 파월, 우리가 참 그 사람 때문에 그죠, 시장이 박살이 나니 참. 뭐 장 초반에는 그럭저럭 분위기 괜찮았어요. 그죠? 장 초반에는 일단은 뭐 금리가 일단은 조금 어느 정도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언급에 약간은 좀 순간적인 급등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나왔는데, 결국은 일단은 이제 0.75에서 4% 생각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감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면서 뭐 장 막판에 박살을 내버렸죠. 그죠? 어제 차트 한번 살짝 보고 일단은 하도록 하십시다. 자, 요 구간대입니다. 그죠? 아, 참. 그래서 개미들 전부 다 아마 울린 그런 시장이었지 않을까 싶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저도 여기서 이제 순간적인 급등이 나와서 조정 잘 받고, 그죠? 조정 잘 받고, 아, 이제는 이거 뭐, 예, 시장에서 이제 약간 우호적으로 반응을 하는가 보다 싶었는데, 갑자기 very strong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 나오고, 파월이가 자, 강하게 아직까지는 금리 속도를 뭐 인상을 갖다가 뭐 늦추기보다는 조금 더 시장을 갖다가 압박을 해야 된다는 그런 악재, 약간 좀 강경 발언이 나오면서 그냥 순간적인 급락을 때리고, 그때부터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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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완전히 어제 시작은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요 구간대에서 아마 개미들이 들어가서, 그죠, 요 구간에서 상방을 노렸던 개미는 아마 어제 여기서 아마 개미들 많이 당했을 것 같아요. 눌러주는 자리. 요 구간대에서 일단은 다시 재매수로 접근하신 분들은 어저께 이제 골로 가는 흐름이 새벽에 나왔죠. 그래서 상당히 좀 힘든, 예, 그런 시장을 보냈습니다. 사실은 어제 의외였어요. 진짜 시장이 너무나도 일단은 의외적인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밀려갖고 있는 그런 상태. 그래서 오늘 장은 어디로 갈까? 아침에 일단은 반등을 좀 주다가, 그죠? 지금 슬그머니 빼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일단은 뭐 바닥권을 추가적인 하락을 조금 더 때려주고 있는데, 지금 뭐 어차피 하단 레인지를 깨졌습니다. 그죠? 큰 추세에서 요 부근대가 일단은 가장 최하위 전전날 지금 그 여기 한 2주 정도의 일단은 60분 봉으로 보여주는 2주 정도의 흐름인데, 자, 구간마다 일단은 기대 심리 때문에, 그죠? 반등을 주고 반등을 줬다가 꺾이고 다시 한번 요거 생각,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그죠? 지난주 금요일 날 급등한 후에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갖다 가지게 만들어 놓고, 전날에 일단은 완전히 폭락을 시켜버린. 그래서 일단은 추세적으로 상방을 봤던 분들은 상당히 조금 힘든, 그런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보더라도 여기 60분봉의 흐름입니다. 그죠? 큰 추세, 저 추세가 돌파되기 전까지는 추가적인 하락도 약간의 염두를 해둬야 되지 않을까. 그죠? 요 추세 라인이 일단은 돌파가 여기서 뭐 요걸 돌파를 못 시킨다 그러면은 아직도 추가적인 하락은 조금 더 남아 있을 텐데, 반발 매수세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반발 매수세도. 왜냐하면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고, 그죠? 어저께 지표는 파월이 때문에 급락이 나온 거고, 그 급락 구간에서 메이저들은 자기들 물량을 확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들 물량을 확보를 해가지고 일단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은 염두를 해두고 일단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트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짧은 단타성 차트입니다. 그죠? 단타성 차트. 자, 지금 장중에 아침 5시부터 시작해서 그 물량을 빼고 있는데, 요 라인이 돌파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일단 돌파되고 나서 안착되고 나면은 일단은 상승 밑꼬리를 단타 치더라도 요거 돌파되기 전까지는 매수를 절대 잡으면 안 되고요. 자, 오늘 레인지 일단은 생각해 보면은 여기 90 전후 지금 하얀 선 보이시죠? 네, 여기 하얀 선 보이고, 그리고 밑에 있는 요 밑에 라인대가 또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짧은 레인지를 본다 그러면은 90에서 빵빵 사이, 자, 11 빵빵빵 되겠다. 그죠? 11 빵빵빵 근처 요 레인지가 오늘은 포커스가 될 것 같아요. 90, 90 빵빵 여기가 일단은 오늘 상당히 많이 싸울 수 있는 싸움의 근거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 반등 시에 일단은 돌파돼서 안착되면은 그때부터 강한 상승을 봐야 될 거고, 요게 돌파를 못한다 그러면은 반등에서 실패, 실패, 실패 과정의 하락을 갖다 염두에 두고 일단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짧게 15분 봉으로 한번 볼까요? 위에 큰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큰 차트 조금 전에 언급드렸는데, 큰 차트도 보시면은 요 라인을 한번 그어 볼까요? 전날에 뭐 순간적인 폭등 나온 거는 일단 빼고, 전날에 고점에서 반등 시나리오 간다 그러면은 요 라인대가 되겠다. 그죠? 여기 요 라인대, 근데 요거는 일단은 범위가 너무 커요. 어저께 너무 폭락을 때려서 요 범위는 너무 크고, 이제 반등 끝점에서 뭐 이거 여기서 라인을 끄기보다 여기서 라인을 꺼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위쪽에 큰 차트에서도 지금 요 라인대가 돌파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횡보에 추가적인 하락자리 보고 11시, 12시가 넘어간 다음에 일단은 반등 시나리오를 찾는 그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아니나 다를까 다시 저점을 살짝 이탈 시켜버리네요. 자, 시스템 다시 매도 신호 나왔습니다. 오늘 시스템, 아까 프리장에서 좀 수익을 조금 많이 주고 지금 매수 신호 들어왔다가 다시 매도로 변환 참고하시고, 오늘 뭐 하단 레인지는 일단은 이제 저점을 잡아 놓지 맙시다. 하단 레인지는 저점을 잡아 놓지 마시고 어디까지 빠질지 모릅니다. 그죠? 그게 오늘 뭐 만일에 빠진다 그러면은 checking이나 한번 해볼까요? 어디까지 갈지. 빠지면은 많이 빠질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추세는 어차피 하방으로 가는 추세 같은데, 이거 강하게 들어 올리기는 오늘은 횡보에, 그죠? 올리면은 밀고 올리면은 밀고 해서 계속적인 하방의 구간을 잡을 것 같고. 아, 성원씨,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 <laughs> 파이팅 할 수 있게끔 또 힘을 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큰 수익은 일단은 이제 내일 내야 돼요. 예. 내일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일 우리 외부에서 방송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약간, 예, 음주 가무와 일단은 다과를 조금 즐기면서 내일 차트도 간간히 보면서 설명드리면서 간략하게 일단은 뭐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저도 일단은 뭐 열심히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수익 챙기고 또 일주일에 하루는 목요일이 되든 금요일이 되든 하루 정도는 잡아서 다과를 즐기는 그런 식의 시간을 가지면서 회원분들하고 일단은 같이, 예, 뭐 한 잔씩 하면서 하는 것도 괜찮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끔씩은 이제 뭐 우리 사무실에도 가끔 손님 들어오니까 사무실에 손님 올 때는 그냥 카메라 켜놓고 뭐 술잔 기울이면서, 예, 뭐 그렇게 재밌는 시간 보내면서 방송해야지 뭐. 혼자 주구장창 차트 보고 때려보고, 그죠? 해봐야 어차피 한 번 진입하면 끝이야. 해외선물은 간단하잖아요. 그죠? 어느 지점에 들어가서, 예, 어디에서 팔고 나오느냐, 어느 지점에 들어가서 어떻게 빨리 손절을 치느냐, 세 가지만 하면 되죠. 뭐. 많이 할 게 뭐 있어.
대신에 이제 과도한 음주는 안 되죠, 그죠? <laughs> 큰일 납니다. 제일 무서운 게 일단 술 먹고 매매하는 거고. 그래서 술을 먹더라도 적당히, 내가 시장을 판단할 수 있는 정도껏만 술 먹으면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저번에 우리 대박 날 때 그랬잖아, 한번. 술을 안 먹었으면 손절했을 텐데 위에 보이는 자리가 있어서 조금 참았기 때문에 대박 구간이 나와줬죠, 그죠? 이번에도 일단은 그런 또 행운이 따라와서 크게 수익을 한번 먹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오늘 매수는 확인하고 들어가기로 하고요. 추세 라인 돌파하기 전까지는 일단은 하방 쪽에다 무게를 두고 일단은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9시 40분이니까 시장 상황은 대략 요 정도 브리핑으로 마무리 짓고, 본장 시작되면은 눈깔 뒤집고, 그죠? 한번 <laughs> 때려보고 시장을 한번 봐야 되겠죠.